안녕하십니까. 상식고 이쌤입니다. 오늘은 긴급재난지원금 선정기준, 지급단위, 적용 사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삼월 삼십일 코로나십구에 따른 어려움을 겪는 국민들의 안전망 보강을 위해서 긴급재난지원금 도입 방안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의 큰 골격은 국민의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를 대상으로 사 인 가구 기준 백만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 가구별 지원액입니다. 일 인 가구 사십만 원, 이 인 가구 육십만 원, 삼 인 가구 팔십만 원, 사 인 가구 이상 백만 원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신속한 지원과 대상자 생활 수준의 합리적 반영이라는 기본 원칙하에 긴급재난지원금 지원 대상 선정기준, 지급 단위 원칙을 결정하였다고 합니다. 먼저 선정기준입니다. 긴급재난지원금 대상자는 이천이십 년 삼월 기준 본인부담 건강보험료 합산액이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선정기준 이하인 경우 지원 대상이 됩니다. 건강보험 미가입 가구인 의료급여 수급 가구도 지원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 선정기준서는 직장가입자 가구, 지역가입자 가구, 직장 지역 가입자 모두가 있는 혼합 가구로 구분하여 마련하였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 선정기준표입니다. 직장가입자의 경우 일 인 가구는 팔만 팔천삼백사십사 원, 이 인 가구는 십오만 이십오 원, 삼 인 가구는 십구만 오천이백 원, 사 인 가구는 이십삼만 칠천육백오십이 원입니다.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더라도 고액 자산가는 긴급재난지원금 대상자 선정에서 적용 제외를 검토한다고 합니다. 지급 단위입니다. 긴급재난지원금은 가구 단위로 지급되며 가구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구일 기준 세대별 주민등록표상 가구원을 적용합니다. 따라서 주민등록법에 따른 거주자 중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등재된 사람을 동일 가구로 봅니다. 민법상 가족이 아닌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동거인은 다른 가구로 판단합니다. 다만 건강보험 가입자의 피부양자로 등록된 배우자와 자녀는 주소지를 달리하더라도 동일 가구로 봅니다. 적용 사례입니다. 먼저 같은 주소에 살고 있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가입자와 가입자의 배우자, 가입자의 자녀 두 명인 사 인 가구일 때입니다. 첫 번째 예입니다. 가입자와 배우자 모두가 직장에 다니고 있고 두 사람의 직장 보험료의 합이 십구만 원일 경우 해당 가구는 지원 대상이 됩니다. 사 인 가구 직장 가입자 건강보험료 합산액은 이십삼만 칠천육백오십이 원 이하이기 때문입니다. 같은 주소에 살고 있는 경우 두 번째 예입니다. 가입자와 배우자가 함께 자영업을 운영 중이고 지역보험료가 십오만 원일 경우 지원 대상이 됩니다. 사 인 가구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는 이십오만 사천구백구 원 이하입니다. 같은 주소에 살고 있는 경우 세 번째 예입니다. 가입자는 직장에 다니고 직장 보험료가 십만 원이고 배우자는 자영업을 하며 배우자의 지역보험료가 이십만 원이라면 두 사람의 혼합보험료 합은 삼십만 원으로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사 인 가구 건강보험료 본인 부담금이 혼합보험료일 경우는 이십사만 이천칠백십오 원 이하입니다. 다른 주소에 살고 있는 가입자와 피부양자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서울시에 사는 가입자, 충주시에 사는 배우자와 자녀, 경주시에 사는 가입자의 어머니가 계신다고 할 때 서울시에 살면서 직장에 다니고 있는 가입자와 충주시에 사는 배우자와 자녀는 서울시 가입자의 삼 인 가구로 보며 가입자의 직장보험료가 십칠만 원인 경우 지원 대상입니다. 삼 인 가구 직장 건강보험료는 십구만 오천이백 원 이하입니다. 다른 주소에 살고 있는 가입자의 어머니 사례를 보면 서울시에 살면서 직장에 다니고 있는 가입자와 경주시에 살고 있는 피부양자인 어머니의 경우 가입자의 어머니는 경주시의 일 인 가구로 보며 건강보험료는 영 원으로 보아 지원 대상입니다. 일 인 가구 지역 건강보험료는 육만 삼천칠백팔십팔 원입니다. 긴급재난지원금 관련 기타 사항입니다. 대상자 선정 기준인 건강보험료 확인 방법입니다. 직장 가입자의 경우 월급 명세서, 지역 가입자의 경우 건강보험 납입 고지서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온라인으로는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보험료 확인이 가능합니다. 중복수급 가능성입니다. 현재 저소득층의 소득 보존을 목적으로 한시적으로 지급되는 소비쿠폰, 중앙정부 지원 사업과는 중복수급이 가능합니다만 지자체별 지원 사업과의 관계는 주소지 지자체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선정 기준에서 경계선상에 있어 적용 제외된 대상자는 적용 제외 기준 등 관련 공적자료 등의 추가 검토를 통해 추후 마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최근 급격히 소득이 줄어들었으나 건강보험료에 반영이 되지 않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가구 등에 대해서는 지방자치단체가 지역별 여건에 따라 신청 당시 소득 상황을 반영하여 지원 여부를 최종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다양한 보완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합니다. 오늘은 탈도 많고 말도 많은 긴급재난지원금 선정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